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에 나와 있어요. 근흥면에 텃밭 넓은 시골주택을 소개합니다. 여기가 텃밭이에요. 텃밭이 여기 하나 있고 길 밑에 하나 있고, 네, 토지 면적은 936평 이렇게 되는데요. 930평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텃밭이 넓죠. 넓고 또 흙도 토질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버스가 지나다녀요. 마을 버스가 하루에 한 서너 대 이렇게 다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비닐하우스도 있고, 비닐하우스가 두 동이에요. 여기도 한 동 있고 저기 비닐하우스도 있고. 좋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물건이 아스팔트 도로예요. 그리고 아까 텃밭이 길 밑에도 있다 이렇게 했잖아요. 여기도 텃밭입니다. 이것도 여기도 이렇게 텃밭. 네. 나쁘지 않죠? 마늘이 잘 자라고 있어요. 마늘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이거 등나무도 있고, 유실수나무는 여기 유실수나무 같은데 다른 나무로 나무 개량도 하셔도 돼요. 이렇게 나쁘지 않죠? 이거는 사철나무인가요? 사철나무 같습니다. 동백나무 아니고 사철나무 같고. 네, 여기까지 네, 오늘 매매 물건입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을도 혐오시설 이런 건 안 보이죠? 안 보이고, 네, 저기 멀리 아파트도 보이고, 태안 시내가 여기서 가깝습니다. 태안 시내가 여기서 한 10분? 10분도 채 안 걸릴 것 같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저기예요. 저기 편말 보이죠? 그래서 50m. 태안 버스 터미널 9km. 9km면 10분 채 안 걸립니다. 제과점, 카페, 은행 이런 거 다 있고요. 서산 톨게이트가 41km. 가까운 바닷가가 4km입니다. 4km 가깝고요. 연포 해수욕장이 7km. 신진도항이 13km 거리고요. 이쪽 창고도 싹 부셔도 이쁘고, 아니면은 취미생활 하시려면 요거 이렇게 해서 사용하셔도 돼요. 이게 창고입니다. 창고. 안에 이렇게 볼까요? 지금 열쇠가 없어서요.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예, 보이셨나 모르겠네. 이렇게 됐습니다. 나쁘지 않죠? 토지도 거의 936평이니까 한 70평만 있으면 1000평입니다. 1000평. 주차도 한 2대, 3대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예, 말뚝 뽑으세요. 오시면. 이게 뭐 여기 불법 주차 하실 분들도 없고, 다 자기 마당 있고 그러고 유동인구도 없는 지역입니다. 이쪽이. 이쁘죠? 여기 비닐하우스도 좋아요. 요즘 이 정도 비닐하우스 질려면 꽤 비용이 들어갑니다. 꽤 들어갑니다. 아, 따뜻합니다. 아, 깨를 심어서 추수했나 봐요. 깨 냄새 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단점은 뒤에 묘지가 있어요. 여기서는 잘 안 보이죠? 묘지 있습니다. 뒤에. 네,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이제 볼게요. 여기 한번 뭔가 볼까요? 아, 여기 잠겨 있습니다. 그냥 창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문 입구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안뜰입니다. 이쪽이 다 예전에는 이렇게 하고서 다 생활하셨는데 지금 겨울이라 왔다 갔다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안뜰에서 바라본 하늘 모습이에요. 너무 깨끗하죠? 네, 청명한 날씨에 봄날입니다. 봄날씨. 이렇게 겨울인데도 봄날씨. 네, 이쪽은 이게 다 철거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 다 생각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거 다 철거하고 바깥에 보이도록 이렇게 설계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식구 하나 넣을 때마다 방 하나씩 만들었어요. 여기도 예전에 방으로 사용했던 공간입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그런데 다 취향마다 다르니까. 네, 이쪽은 창고, 네, 창고 모습입니다. 이렇게 저기 있는 거는 말이라고 합니다. 말. 한 말, 두 말 할 때 말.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요게 기둥 이런 거 깎는 대패입니다. 대패. 네. 요거는 절구대. 이런 것도 요즘은 보기 드문 골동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마루도 이쁘죠? 마루도 이쁘고, 이쪽은 아궁이 군불이 있어요. 여기 아궁이 군불이 있는데 소술 돈 안 맞은 것 같아요. 아마 주인분이 팔지는 안 했을 것 같고 돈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찜질방이에요. 아궁에다 불 떼면 이쪽에 뜨끈뜨끈한 찜질방입니다. 여기 황토네, 황토 흙으로 이렇게 돼 있고, 목구조예요. 나무로 지었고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방 하나, 이 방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오셔서 도배하시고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청소하고 충분하죠. 이쪽 방은 주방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갈게. 이쪽이 주방이에요. 이쪽이 주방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쪽 한번 볼까요? 주방 뒤쪽으로. 이쪽이 주방 뒤쪽 모습. 아, 다용도실이네. 다용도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이쪽도 뭐 있나요? 한번 볼까요? 아, 이쪽은 외부네. 외부. 이런 마당 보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이 아마 기름 보일러실 같아요. 여기는 문 그런 것도 바꿨어요. 요즘 여기가 문이 없었는데 아마 만드신 것 같고, 이게 방이 두 칸이었는데 하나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선풍기 이런 것도 다 그대로 있습니다. 작동 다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온도 조절기 이렇게 있고요. 네, 이쪽 한번 볼까요? 이쪽. 네, 이쪽은 뭔가요? 이쪽도 무슨 공간이 있나요? 아, 이쪽도 방이 있네요. 이쪽도 방이 있어요. 요거까지 방이 4개, 4개. 그죠? 하나, 둘, 셋, 넷. 4개입니다. 방이 4개입니다. 네, 방이 4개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네, 이런 모습. 좋죠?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